아, 漢字でGO라는 게임에 새로 헬 플러스 모드라는 뭐 악랄한 모드가 생겼다고 해서 한자 오타쿠 두 명이서 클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수월하게 깰 수 있겠죠? 두 명이나 모였는데.
모르겠어요. 이 예제, 그림에 있는 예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여기서 제가 읽을 수 있는 두 개밖에 없어요.
네.
어, 다섯 오자의 신이오도 뭔지도 모르겠어요.
음.
아, 얼마나 걸릴지. 아, 참고로 이건 마이크입니다.
이거를 꼭 클리어해가지고 한여름밤의 추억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아, 좋아요.
네.
오케이. 일단 레벨 오까지는 음, 스간이 참치입니다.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죠? 네.
참차 아니고 참치고요.
네.
신시 사쿠라쿠가 됩니다. 참차가 아니고 삼차.
네. 들쭉날쭉한 모- 모양으로 봐서는 네.
네, 신시가 나네요.
고이노보리.
뭐
일본 가셨나요?
주로 고가츠 이츠카.
음. 라비오 점
저 묘가 의외로 준일급 한자였던 것 같은 느낌이.
네.
지메 지명 나왔습니다.
요호.
부요호
시간에
아치. 이건 뭐 도도마루죠.
잠깐만.
두류하다의 진짜죠.
네. 도류, 어, 준일급에 많이 나오는
콩은 상관이 없습니다. 까지는 뭐 레벨 오까지.
네. 에비데, 다이츠. 큰 이득을 보는 거죠.
부럽다.
작은 공간.
이건 뭐 사구팔 가 가 이것도 뭐 꿀잠을 의미하는 한자가
네. 아, 그죠? 일장 좋죠.
이 문제만 클리어하면 이제 이거는 유리 일 호가 되겠죠.
네. 어? 아닌데요?
아, 호조구나. 그러면 나마쿠라.
아마쿠라. 네.
이렇게 까불면 안 돼요. 그죠? 호조 문맥을 잘 봐야 됩니다. 이거 뭐야, 칸켄 일 급에 맨날 나오고.
모야이즈마 라는 말이죠.
뭔가 싶겠지만 칸켄 일 급에선 쉬운 문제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laughs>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도부츠 몰라. 무슨
타누키가 타누키인데요.
망타누키.
응?
이렇게 하면 이, 이다누키였습니다.
이다누키. 아나구마는
아이타이는 봤어도 아이,
일단 아이타이 하나 있죠.
어, 아이다이.
아이하이.
아니,
아, 비싸니까 하이.
아이하이. 어, 좀 몰라요? <laughs> 이것도 나메시가와 같긴 한데, 그럴 리가 없고,
아니죠. 사와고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또 아니고,
아, 아니에요? <laughs>
뭐, 비싼 것 같은데, 다카 타누키, 타누키 두 번 연속 나왔습니다.
타카타누키. 예.
근데 이거는 그 타누키가 아닌 것 같아요.
가죽하고 전혀 상관이 없었네요.
<laughs> 어, 이런 것들이 출제가
아, 사와가 아니었네요. 너무 어려운데? 어, 뭐야? 킹.
하나그,
네, 어렵습니다.
아, 이는 가나구. 빠른 포기. 아, 카나구는 맞았어요. 근데 유즈카, 유즈카 카나고였어요.
네, 유스나 카나고. 아, 유즈카네. 유즈카 카나고. 아마 저 앞에 있는 게 유즈카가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요. 저에게 문가쿠노 칸지가 있습니다. 이 가라가라라는 고마운 친구가 나와서
네, 그렇습니다.
서주라는
네.
<laughs> 주라. 네,
아? 땅상수 반자에다가 좀 붙였네요.
오, 어, 잘하면 맞출 수도 있었을 것 같은.
뭐, 라크카이 가라무시.
라쿠카이 가라무시의 분비물로부터 얻어낸 염료.
연도.
어, 라쿠카이 가라무시가 누군지 모르겠고요.
네, 너무 어려워.
두 개, 네, 네 개를 연속으로 맞추면 끝나요.
아, 우도스.
자는 비교적 쓸만하다.
네.
헬,
아, 에리시다.
이것도 카나리아랑 굉장히 헷갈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일곱 문자? 에이사라바사랍니다. <laughs> 사토, 그, 결석.
<laughs> 예.
왜 알고 있는지 묻지 마시고.
맞추면 이거 깨는 거 아닌가요?
제가 봤을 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예. 연속으로 네 문제 맞춰서 아주 독점을 하시네.
원투면 왜냐? 이거 뭐야? 노력. 이세카이가 한 번 있긴 하니까 이세카이 해볼까요?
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 오크네요.
아, 너무 간단했어요. 근데 어디, 어디가 오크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예. 어, 오니기니. 한 문자.
끝났다, 끝났다. 도!
어, 뭐야, 이거. 야, 너무 극혐이네. 아카사사,
제발 진짜 살려주세요.
야, 어렵네.
힌트 한 번 남아서 이거 진짜 맞추셔야 돼요.
심지어 답이 두 개네요. 음. 난조,
만소, 이즈레,
난조, 이즈레,
나, 카, 뭐, 이런,
요도 되고.
요, 나, 카 가보겠습니다.
네.
나였습니다.
아, 아, 나네.
오케이, 됐어요. 어, 왠, 왠지는 무슨 한자인지 전혀 모르겠고.
네.
이렇게 어, 원투면은 충분하다. 왜냐, 목숨이 다섯 개나 있었기 때문에. <laughs> 목숨 원래는 세 개인데 그걸로는 아마 한 시간 할 것 같아서 이렇게 다섯 개를 늘려서 클리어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네. 그거가 만족하네요.
좀 짧았어요. 그죠? 어, 우리가 강해졌습니다.
그렇군요.
아.